안녕하세요. 안목사티비 안목사입니다. 오늘 안목사의 신앙서적 겉핥기, 핥기 소개할 책은 이 책입니다. 성을 알면달라지는것들, 김경아 씨가 쓰셨고 아이비피 출판사고 가격은 만 삼천 원입니다. 성을알면달라지는것들, 표지가 이쁘죠? 꽤 이쁩니다. 이 책 나온 지가 작년 십일월에 나왔는데 그 따끈따끈한 책인데 제가 그때 나오자마자 사놓고 사실 바빠서 못 읽었었어요. 읽어야지 읽어야지 하면서 그러다가 오늘 다 읽었어요. 오늘. 오늘 그냥 앉은 채로 세 시간 동안 쫙 읽어서 다 읽어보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께 바로 영상 찍어서 소개해야 되겠다 싶어서 이렇게 소개를 하게 되었습니다. 원래 김경아 씨는 입양 가족이고요. 셋째를 입양해서 딸인데, 딸만 셋인데, 예, 그래서 입양 홍보대사처럼 이렇게 입양 관련된 강의들도 하시고 책도 쓰시고 뭐 그런 분인데, 성에 대해서 또 많이 알아보시고 성에 대해서 이렇게 책도 내시고 요즘 강의를 많이 하세요. 교회 안에 성교육 정말 필요하죠, 사실. 근데 제대로 아는 분들이 별로 없어요. 사실 교회 안에 어, 너무너무 필요한 교육이 성교육입니다. 그게 이제 결혼하기 전에 청년들한테 뭐 결혼 예비 학교 뭐 이런 걸 한다든지, 결혼 생활에 대해서 뭐 대화법이라든지 뭐 이런 책들은 정말 많아요. 기독교 안에. 저도 그런 책들 한 이십 권, 삼십 권씩 갖고 있는데 다 거기서 거기에요. 근데 정작 성에 대해서는 안 부끄러워서 그런지 말을 잘 안 해요. 저도 한 십 년 전쯤, 십 년 전, 훨씬 전부터, 전도사 때부터 청년들이나 청소년들 대상으로 데이트라든지 성에 관해서 강의를 준비하고 했었는데, 이 책을 읽어보니까 예, 그 내용들 거의 담겨져 있고, 또 시대가 많이 바뀌었으니까 아, 그때 말했던 것들이 좀 잘못 가르쳤던 것도 있다라는 반성도 하게 됩니다. 아무튼 이 책은 정말 종합적인 책인 것 같아요. 꼭 성에 대해서만 말한 게 아니고, 그것도 고리타분하게 뭐 순결을 지켜야 된다 이런 거 아니고, 예, 굉장히 현실적이면서도 또 기독교인으로서 건강한 그런 관점으로 진짜 잘, 잘 쓰신 책. 그래서 제가 세 시간 동안 쭉 읽으면서 아, 강의를 그냥 진짜 앉아서 쭉 들은 것 같은 그런 책이 바로 이 책입니다. 이 책에서는 성에 대해서만 다루진 않고요, 젠더 감수성도 얘기를 많이 합니다. 젠더.
그러니까 세상적으로 남자다움, 여자다움 이런 걸 강요하는 세상 가운데 살면서 우리가 잘못된 성인식을 갖고 성에 대해서 차이를 차별로 또 폭력으로 이렇게 연결해서 이렇게 강요하는 세대, 배우는 세대, 알게 모르게 그런 세상 가운데 살면서 젠더 감수성 굉장히 떨어지는 그런 경우들이 많이 있잖아요. 예, 교회 안에 훨씬 그런 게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책도 있거든요. 비혼, 비혼주의자 마리아, 만화책이에요. 안정혜 씨가 쓴 만화책인데 교회 안에 얼마나 성 감수성, 젠더 감수성이 떨어지는지, 그리고 교회 안에 성적인 문제들, 목회자들의 그런, 참 제가 목사니까 목사로서 말하기 힘들지만 그런 그루밍 성폭행이든 뭐 요즘 많지 않습니까? 그런 거에 대해서 쭉 생각해 볼 수 있도록 쓴 책인데 너무너무 좋은 책이에요, 사실. 비혼주의자 마리아. 이것도 한번 읽어보셨으면 좋겠고요. 옛날에 저도 뭐 여러 책들을 준비하면서 봤었는데 이게 어, 조시 맥도웰 목사님이 옛날에 쓰신 책인데 아, 난처한 질문, 현명한 대답 그래갖고 섹스에 대한 여, 어, 서른아홉 가지 질문에 대해서 솔직하게 지. 그래서 여기엔 굉장히 아주 예, 솔직한 그런 리얼한 것들이 많이 나와 있고 성병도 많이 나와 있고, 이런 걸 보면서 제가 아, 내가 성에 대해서 진짜 몰랐구나 몰랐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됐어요. 여러분도 모르고 저도 모르고 부모들도 정말 모르고, 우리 어, 첫째랑 둘째 이제 점점 자라나고 사춘기가 올 텐데 어떻게 성에 대해서 말을 해줘야 될까? 저도 참 고민이거든요. 그럴 때에 여러분이 이런 책을 읽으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이 책이 너무 좋아서 제가 볼 땐 어, 꼭 자녀를, 특히 딸을 가진 부모, 아니 이러면 또 차, 차별이에요. 딸이든 아들이든 부모라면 꼭 읽고 같이 자녀들과 얘기할 수 있는 책이기 때문에 소개를 하고 우리 교회 청년들한테 다 한 권씩 사줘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 여자 청년들을 사주고 남자, 남자들도 알아야 되지만 남자들은 저는 솔직히 이런 책이 더, 예, 하나님을 탐닉하라, 목사이자 상담가이고 포르노 중독에 완전 빠져서 치료를 받으신 분이 솔직하게 적은, 예, 굉장히 리얼한 책입니다. 예, 포르노 중독에서 어떻게 나올 것이냐에 대한 실제적인 책이거든요. 남자 청년들은 아마 이런 책이 더 유익이 있을 것 같지만 아무튼 성교육과 모든 것을 아울러서 얇고, 예, 부모라면 읽을 만한 책, 요 책 추천합니다.
에, 요즘에도 계속 교회들이 또 목사님들이 성 문제로 계속 뉴스에 나와서 너무너무 부끄러워요. 교회가 제일 이런 부분에 있어서 떨어지는 것 같아요. 요 김경아 씨, 예, 교회들 강의도 하고 하는데 또 다른 사람들로부터 욕도 많이 먹고 그러나 봐요. 근데 욕할 게 제가 볼 때 하나 없는데, 이 책 제가 볼 때 너무 건전한 책인데, 예, 너무 건전한 책. 그래서 다 읽었으면 좋겠어요. 안녕!